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씨입니다.
전 개도예요.
지금 할 모드는요, 생존 맵인데요.
아, 저기요.
간단하게 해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네, 여러분. 근데요, 멘토님이 왜 안 오, 안 오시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
멘토님이 갑작, 갑작스러운 핸드폰 오류로 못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가 설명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마!
그래서 고가님이 대신 찍기로 하셨습니다.
에, 그래서 저는 내레이션으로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자, 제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멘토티비의 멘토입니다. 자, 오늘 할 맵은 자, 야생
하지 말라고!
겁나 못하네.
피브이피를
자, 최대는 돌검으로, 돌검으로 하죠.
하겠습니다.
최대는.
아니, 최, 네, 아니, 나무검을 해요. 자, 저, 자, 좀비 let's go!
나무검으로 싸움, 어, 그래.
오.
좀비 let's go, 리자! 야야, 이거.
먼저 만든 사람이 유리한데?
자, 자, 지금 이제 이동해야 돼서.
예.
먼저 만든 사람이 유리해요, 이건.
저는 내레이션.
먼저 만든 사람이 유리한데.
빨리 갑시다!
아, 맞아. 아, 시프트 누르기 없기, 사나이가.
에,
자, 이거, 이거 여기다 두겠습니다.
에,
자, 성민 씨가 일로 들어. 자, 자, 이제
고가.
고가거든요?
내레이션.
고가님, 빨리.
자, 이제 멘토의 내레이션 시작합니다.
어, 어, 어.
제가 일로 올게요. 가운데, 가운데로 올게요. 제가 가운데로 올게요.
딴딴딴딴딴딴딴.
도상강 다 봐야 되니까.
자,
네. 자, 멘토님.
따따, 따다다, 따다다.
자, 아, 지금, 아, 막혔어요. 자, 남은 건 만들고요.
어차피 나무 곡괭이도 없으면서.
자, 여러분, 고, 급한, 급하게 공지드립니다.
이따가 캘거.
템파밍 가능합니다.
진짜요?
네.
기대. 자, 갑니다. 달려갑니다.
자, 자, 지금, 아, 자, 지금, 템파밍 가능하다고 하는 소리예요, 예.
달려갑니다.
지금 니,
어우, 어우,
앙, 앙,
미쳤네, 이제.
아, 어떡하냐요, 지금.
맛있어요. 아, 철검 만들어도 되죠?
예.
아, 철검 있네요, 게르.
아우, 아우, 음.
자, 자, 티, 야, 자, 고가님, 철검 만들었습니다, 님.
저기요, 니마 이길 수 있겠어요? 고가님도 철검 만들었어요?
아니요.
고자님.
철검 어떻게 만들었어?
있었어요. 템파밍 했는데.
얼.
고가님 발렸고요. 저 철신발 들 거예요.
자, 맨 위에, 맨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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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그래서, 맨 위로 올 때, 여기, 여기, 맨.
네, 맞짱, 맞짱이요.
자, 이제 게임 좀 있으면 시작이고요. 자, 십, 구, 팔, 칠, 육, 오, 네, 사, 삼, 이, 일, 영, 땡!
네, 레디? 저기 니마 시프트 눌렀음? 시프트 누를 게 없어요.
자, 네, 시작합니다.
네? 네!
자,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저 지금 개고, 개간, 개도님.
고가.
자, 이제 시작했는데.
고가 죽었어.
고가님 전에 저희한테 PVP 밀렸죠.
맞아요, 맞아요.
썰렸죠, 썰렸죠.
아, 자, 지금 망했어요, 망했어요. 어, 어?
네, 포위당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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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죠.
어디로 올라간? 아, 자, 지금 입구 도착입니다. 자, 지금 입구 도착입니다. 난이도 올려주세요, 고가님.
아, 난이도 올리면 고기, 고기 줘야죠, 처음에.
알았습니다.
올리지 말고.
여기 던전 같은데.
아, 자, 저기, 자, 저기, 저기 이름표가 보이는데요. 자, 저기로 빨리 가요.
아, 개도의 식이야?
어, 자, 어떡하십니까?
야, 고가 어딨냐, 야, 고가. 아, 진짜! 아, 거야?
와, 죽습니다, 여러분.
아, 고가님! 나 너무 못해요. 아, 네.
자, 대장간 바로 앞에다 놓고 그냥 가네요, 님은.
아, 대장, 대장간에, 대장간에 신의 한 수였네요.
아, 자, 지금 세 번 먼저 죽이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아, 대장간에 아주 신의 한 수.
아, 그만하시라고!
제가 먼저 털었습니다.
야!
아, 렉! 아, 뭐 하시나요? 님 노답이시네. 노답이시.
이나노밥이야, 멘토.
니만 노답이야? 그리고 제가 대장입니다.
아, 저기요, 저기요, 님과 싸우지 마셈.
당신 뺍니다.
대장이라고 누가? 대장이라고 누가?
저기요, 님들아.
애들이 다 나 알아. 뽑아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자, 고가, 고가의 삼연속 패, 고가의 삼연속 대가리 따기.
어차피 그래 내가 부수는 거잖아.
와, 노답이시네.
자, 이제.
호박을 왜 캐세요?
아, 자, 지금, 아, 잠시만.
아, 대가리 따기, 명따기. 야, 병뚜껑 따기. 아, 내 스프린트 못 쓰죠.
그, 뒤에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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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인칭 시점을 하고 다니세요, 님아.
뒤에 보면서 달리세요. 그래야지 잘 보죠.
아, 호박도 아니?
방금 욕하셨어요?
잠깐, 잠깐. 자, 여러분, 멘토가 잡았습니다. 님, 솔직히 철검 버려주세요.
아,
저 바, 저를 바라도.
아, 그러면, 그러면 저는 철, 철칼 버리고 나무칼로 할게요.
저를 버. 네?
나무칼 대결. 콜?
그, 저 나무 칼이 없어요.
아, 그럼 나, 내가 너한테, 아, 내가 님한테 철검, 철검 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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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철검. 잠깐만요.
저, 저, 잠시만요.
저한테 가져오세요. 저한테. 작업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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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대. 빨리 캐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